여기는 경주에 있는 괴릉입니다. 신라 제38대 원성왕의 무덤이기도 하고요. 처음에는 이것이 문무왕릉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조사를 하여 보니까 원성왕릉으로 밝혀졌습니다. 특히 통일신라 시대나 경주에 있는 신라의 왕들의 무덤 중에서 정확하게 알려진 것은 한 4개 정도로 지금 추정되고 있습니다. 선덕왕릉, 여기 있는 원성왕릉, 김춘추 왕릉과 안강에 있는 왕릉 정도가 누구의 무덤이라고 정확하게 대부분 학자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은 누구 건지 몰라요. 그렇지만 추정하고 있지만은 아직까지 누구의 뭐라고 안 해서 묘지석이 발견되지 않기 때문에 누구라고 말을 못합니다. 그렇지만 삼국유사나 삼국사기를 기초로 보고 대부분 작성되었다 보지만은 우리가 100% 신뢰를 못합니다. 특히 그 중에서 김유신 장군 같은 묘는 우리가 아니라 해도 지금 그 워낙에 그리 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바꿀 수가 없는 입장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김춘추 왕릉이나 김유신 왕릉을 비교를 해보면은 왕의 임금이, 즉 신라의 진짜 임금 왕은 초라한데 이게 장군의 묘가 화려하다는 것은 앞뒤가 맞지 않기 때문에 우리 저희들 학자들 공부하는 사람들은 정확하게 보지 않고 있습니다. 이 돌은 화표석입니다. 일반적으로 화표석이라는데 무덤과 경계를 말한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은 학계에서는 뭐 정확하게 뭔 용도인지는 모른다 합니다. 그렇지만 아마 여기다가 다른 용도에 위에다가 뭐 얹었지 않겠나 이렇게 추정하고 있지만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문무상이 있는데 어떤 분들은 앞에 두 개 있는 것은 무인상, 뒤에 거는 손을 소매에 넣고 있는 분들은 무인상을 보는데, 뒤에 보면 칼자국이 보입니다. 칼자락이 보이기 때문에 네 개 다 모습은 다르지만은 무인상을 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면은 얼굴이 이 신라인의 특징이 아닙니다. 아랍이나 위구르 계통이라고 보고 있는데, 그 당시에 아마 그 아랍 계통과 많은 대교적으로 활발한 교류가 있었다고 보고, 두 번째는 경호원을 아마 아랍 계통의 사람으로 서지 않았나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무인석에 신라인의 얼굴이 아니고 아랍 쪽의 얼굴이 나온 것으로 지금 추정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런 그 왼손은 뭘 꽉 쥐고 있고 오른손은 칼을 쥐고 있는데 이 칼같이 안 보이고 저희들은 새 몽둥이로 보입니다. 그래서 칼은 여기에 보입니다. 이 무인석에서 앞에는 보이지 않는데 지금 여기서 앞에는 칼이 보이지 않아요. 그렇지만 요 밑에 보면은 요 밑에 이 칼로 보입니다. 이 칼로 보이고 뒷면에는 그렇게 안 보이는데 특히 <clears throat> 여기에 보면은 머리에 보면은 머리에 쓴 보관에 보면은 가운데 요 부분에 이 부분에 벌 모양이 있습니다. 이건 당나라에 나타나는 무인들이 모자 쓴 복에 보면은 모자에 벌 모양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당나라 군인의 모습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저기에 있는 것은 위구르나 아랍 쪽의 계통의 사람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자가 사면을 다 바라보고 있습니다. 사주를 경계를 하고 있습니다. 사자에 나타나는 앞발의 이 근육을 보면은 아주 사실적이고 화려한 면과 아주 위험하게 서 있습니다. 입은 이빨을 탁 야무게 있고 이 보이는 왼 이 근육은 땅땅하게 저 중국의 차우차우가 비슷하게 보입니다. 저도 이걸 사자로 보기에는 약하게도 보일 때도 있고 차우차로 봐야 안 되겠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도 생각도 해봐야 되고 또 사자로 보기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사자로 보기에는 너무 약해요. 저는 중국계 사자로 보고 있습니다. 코를 보면 펑펑하게 생겼고 눈은 날카롭고 이렇게 저희들 지금 보이는 중국계 차우차우가 이런 모양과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남들과 달리 차우차로 봐야 안 되겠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국에 있는 그 지금 남아있는 부분 이거보다 더 크고 더 무섭게 생겼습니다. 그렇지만 여기는 다르게 생각하면은 신라화된 사자의 모습이 아니겠나 이래 생각됩니다. 자, 원성왕릉은 여기가 절터였습니다. 곡사라는 절이었는데 곡사를 저 오른 지금 보이는 정면에서 지금 동쪽 편을 옮겨서 지금은 원원사지가 곡사였습니다. 그 곡사를 옮기면서 원원사지로 바꾸면서 여기에 왕릉을 세웠습니다. 여기는 물이 많이 나와서 관을, 즉 무덤 관을 걸었다 해서 괴릉이라 그럽니다.
이런 봉분이 상당히 높은데 이것은 아마도 알을 모양이 아니겠느냐. 알, 즉 우리가 탑에 못하는 탑에 보이는 복발에 위에는 둥근 모양이 있습니다. 1, 불교적 용어로서 아마 복발 위에 있는 그 알을 모양을 만들어서 둥글게 만든 것으로 생각되고 있고요. 주위의 난간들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면은 인도에 있는 산치 대탑이 있습니다. 산치 대탑에 보면은 이렇게 4개의 문이 있습니다. 이렇게 빙금 대탑 주위로 이렇게 난간을 둘렀습니다. 이것은 탑돌이 할 때 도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근데 대부분 이 공간을 대부분 그냥 넘어가고 있는데 탑돌이 하는 구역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여기는 지금은 못 들어가게 되어 있지만은 아마 그 당시는 들어갈 구멍이 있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난간을 드러내고 들어갈 공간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오른쪽에서 자, 어깨를 오른쪽으로 드러내면서 부처를 보게 한 그런 것이 탑돌이 기준인데, 자, 오른쪽에 제가 오른쪽으로 어깨를 우경 편단이나 그렇게 보이면서 오른쪽으로 시계 방향을 도는 것이 탑돌이 기본입니다. 이제 이 12지가 새겨졌는데 12지는 방위의 개념이 크죠. 여기는 이제 방위에서 수호사로 바뀝니다. 여기가 12시 방향이니까 말이네요. 말. 그렇죠. 지는 좌축 임묘가 되니까. 여기 보면은 여러 모양이 있는데 이것을 누가 안상이라 그럽니다. 이 모양을 안상이라 그러는데 지금 그거는 잘못된 용어입니다. 일본 사람들이 그 당시 학문을 받아들이다 보니까 적당한 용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코끼리 눈이라 해서 갖다 붙였는데 잘못된 용어예요. 이거는 돌이니까 이렇게 새긴 게 아니고 원래 이게 나무면은 이걸 다 팠습니다. 다 파내고 뻥 뚫린 공간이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돌이다 돌은 그렇게 못하고 일단 상의 무늬를 새긴 겁니다. 상다리를 표시한 거죠. 그래서 지금 경주 박물관 가면 상각이라는 표현도 합니다. 상다리 문양이라고 합니다. 그 중국과 일본은 아직까지 안상에 서지만은 지금은 우리가 일제강점기에 용어를 탈피할 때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상각이라는 거, 또 연년문, 제가 연년문은 제가 만든 용어입니다.
연꽃 모양이라 해서 연년문이라고 제가 이렇게 명칭을 지을 때도 있습니다. 주위가 소나무가 참 아름답게 되어 있죠. 이게 소나무가 보면은 이 왕릉 쪽으로 이렇게 숙였다 이랬는데 뭐 그 어떤 이유로 모릅니다. 아마 여기가 햇빛이 잘 들어왔기 때문에 숙인 것이 아니겠나 이렇게 추정되고 있는데 그것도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아마 왕릉이라서 벌목을 금지하다 보니까 이 주위에 나무들이 이렇게 많이 자랐는데 수령은 그렇게 오래 안 되었습니다. 많이 되면 7, 80년 안 되었어요. 그러니까 일제강점기 이후에 아마 조림되면서 이게 보존되지 않겠나 이렇게 추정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저녁 무렵이라 조용합니다만은 여기는 저희들이 왔을 때에도 사람들이 많이 온 곳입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처음 왔을 때는 이 왼쪽 편 입구에 보면은 재실이 있었습니다. 항상 재실이 있어서 제사를 지내는 공간을 만들어 놨는데 지금은 다 그걸 없애버리고 좀 확장을 잘 해놨습니다. 가꿈을 잘 해놨어요. 가끔 보면은 옛날 방식이라든가 좀 남아있는 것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경주가 이렇게 관광지를 위해서 많은 투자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아마도 경주는 신라 아니면 통일신라로 묶고 살아야 되니까 잘 정비를 해야겠죠. 여기는 경주는 관광과 문화와 산업이 있어서 인구가 작아도 잘 버티는 도시인데 제가 사는 고장도 이런 문화를 잘 발전시켜서 시민들이 먹고 살게 또 갈 데가 있는 곳, 역사적인 있는 것이 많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많이 발굴했으면 좋겠고요. 여기는 경주 신라 38대 임금인 원성왕릉이었습니다.